후 배준열과 후 그립의 그 순간 그때로. 안녕하세요, 열정맨 배준열입니다. 지난주에 백 개만 라이브에서 저를 보신 분들도 계시죠? 그런데 아직도 팔로우를 안 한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열정맨 배준열, 저를 팔로우해주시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깜짝 선물이 있을 테니 기대해주세요. 이건 사야들 시작합니다. 그립에서 한 주간 방송하는 상품들 중에 할인이면 할인, 제품이면 제품, 혜택이면 혜택, 그립의 엑기스들만 모아 모아 추천한다. 어머, 이건 꼭 사야 돼. 첫 번째, 제주 삼다수. 국민들이 선택한 생수 일 위 브랜드 삼다수. 한정 수량으로 준비한 삼다수 플러스 흑미차 세트, 물오른 친환경 혁신 그린 에디션, 전상품 무료 배송에 추가 할인 쿠폰까지 제주 청정의 자연을 마셔보세요. 일월 십일 월요일 이십일 시 유상무님 채널. 어머, 이건 꼭 사야 돼. 두 번째, 누구나 빨라질 수 있다. 컴퓨터 느리신 분들 주목! 차원이 다른 고성능 에스에스디, 최고 수준의 속도, 고성능 높은 처리량, 안정적인 발열 관리, 세계 최고 수준의 플래시 메모리. 잘 모르시겠으면 일단 공유 한번 해보세요. 일월 십이일 수요일 이십일 시 김태진님 채널. 어머, 이건 꼭 사야 돼. 세 번째, 층간소음 멈춰! 유아매트 최초로 친환경 인증을 획득한 알집매트. 구중 알집 구조로 층간소음 완화, 전 공정 백 퍼센트 국내 생산. 알집매트 깔고 신나게 뛰어노세요. 일월 십사일 금요일 이십일 시 김인성님 채널. 어머, 이건 꼭 사야 돼. 네 번째, 남자도 관리는 한다구. 관리하는 배준열도 알람 맞춘 방송. 피부 탄력을 잡아주는 액티브 V 리프팅 크림 초특가, 예민종결 진짜 해결 크림 시카 릴프리 크림 기획 세트, 이 세대 피부 장벽 강화 크림 익스트림 크림, 사은품 혜택에 최대 칠십육 퍼센트 할인, 추가 할인 쿠폰 전상품 무료 배송까지. 리얼 베리어의 어벤져스 기획방송 기대해주세요. 일월 십육일 일요일 이십 시 안소민님 채널. 어머, 이건 꼭 사야 돼. 일월 이 주차 꼭 사야 하는 이건 사야 될. 열정맨 배준열이 소개한 주요 방송들 잘 보셨나요? 저 팔로우 해주시고 응원의 댓글, 재밌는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그립 오리지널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만 원 이상 구매 시 만 원 할인 쿠폰 총 다섯 분께 쏩니다.
그리고 신나는 설 연휴 겨울방학을 위해 제주 섬오름 호텔, 코엑스 아쿠아리움, 평창 휘니스파크, 아산 스파비스 여행 상품들 많이 준비했으니 한번 둘러보시고요. 홈 화면 하단 스토어에 들어가시면 오늘의 그립템, 지금 인기 있는 상품, 리뷰가 좋은 상품 등 다양한 상품들을 한눈에 볼 수 있으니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. 우!